오늘 김희재의 계약 소송 재판 날이어서 네티즌들은 임영웅과 톱6 멤버들의 등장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나 김희재와 가장 가까운 임영웅은 이번 재판에 참석하지 않아 네티즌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안 좋은 소문이 나기도 전에 임영웅의 매니저는 임영웅이 홍대에서 촬영 일정이 있어서 김희재 재판에 갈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김희재를 위해 서울 동부지법에도 빠른 우편을 보냈습니다. 임영웅의 출연이 없어 김희재는 섭섭했습니다. 김희재는 임영웅의 빠른 우편을 받은 뒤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임영웅이 김희재에게 보낸 빠른 우편도 팬들의 궁금증이 큽니다. 김희재의 말에 따르면 임영웅은 트로트 결승에서 받은 왕관을 보냈습니다. 임영웅이 김희재에게 왜 이런 선물을 보냈는지 많은 팬들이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택배 물품 뒤에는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임영웅은 트로트 왕관을 받은 이후 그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가 상당히 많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법정에서 첫 재판을 하는 날 김희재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을 기대했기 때문에 미스터트롯의 왕관을 보냈습니다. 왕관은 승자를 상징하는 것으로 임영웅은 김희재의 계약 소송에서 법원이 가장 적극적인 재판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김희재에게 공개되자 팬들은 임영웅이 김희재를 향한 애정을 느꼈습니다. 임영웅은 김희재와 함께 재판에 나오지 못했지만 그가 보낸 선물은 김희재의 마음을 훈훈하게 했습니다. 김희재는 임영웅이 인생의 모든 것을 함께 나누기 위해 가장 신뢰감을 느끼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의 좋은 인품은 많은 연예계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좋아하게 합니다. 임영웅은 이어 2022 APAN 스타 어워즈와 2022 서울 드라마 어워즈에서 수상한 OST상 인증샷도 공개해 팬들을 흐뭇하게 했습니다. 임영웅의 트로피 인증샷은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임영웅은 올해 정규 1집 I'm Hero를 발매, 역대 솔로 가수 초동 신기록을 달성하는 등 각종 음원, 음반 차트를 휩쓸며 눈부신 기록을 썼습니다. 임영웅이 또 어떤 빛나는 인증샷으로 팬들을 찾을지 기대를 모은다. 임영웅의 오늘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